안녕하세요. 저는 보라매병원 환자 이송 직원 이길용입니다. 보라매병원에서 환자 이송을 전담하는 직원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지금 저의 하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저희는 환자 이송을 담당하기 때문에 탈의실이자 이쪽이 사무실입니다. 저희는 약 삼십 명이 근무하고 있으며 이십사 시간 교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의 근무를 담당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하루에 몇 보를 걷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성인은 보통 하루에 육천 보를 걷는다고 해요. 저희는 환자 이송만으로 몇 걸음 걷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걸음수가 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지금은 환자 이송 전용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환자 이송 전용 엘리베이터입니다. 내려가요. 침대요. 살 수 있을까요? 네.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환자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주변 사람들하고 환자 안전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저희랑 저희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인턴 선생님이랑 같이 가기 때문에 네, 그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아, 그 저희 지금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혈압과 산소 같은 걸 잘 체크를 해서 혹시 이송 중에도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걸 체크하고 있습니다.
다음 환자를 모시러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삼 구 병동으로 가보겠게요. 저희가 화면을 이렇게 보면은 빨갛게 접촉이라고 떠 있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감염 환자이기 때문에 보호구를 착용해서 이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장갑과 보호구를 착용하고 이송합니다. 감염 환자 이송 후에는 가운과 장갑을 벗고 꼭 손 소독을 시행합니다. 자, 다음 환자를 모시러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일찍 왔죠? 네, 맞아, 맞아. 네, 더 가시. 저희가 환자가 하루에도 한 사십 분, 오십 분 하다 보니까 제가 환자를 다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환자분이 저 신발 보고 아, 그 총각 왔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때문에 신발이 포인트입니다. 팔 층에서 물리치료로 갈게요. 근데 이번에는 아까랑 다르게 팔팔팔팔이라고 찍혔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환자분 모셔다 드리고 잠깐에서 이제 물 마시거나 화장실 가게끔 한 오 분 그 정도에서 잠깐 쉴 수 있게끔 해주십니다. 이제 좀 편하게 물도 먹고 화장실도 가고 한 오 분 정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자, 가보실게요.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쉬다 보면 또 업무가 시작이 돼서 네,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엔 물리치료로 가볼게요. 물리치료에서 칠 이 병동 가실 건데 이 환자는 일일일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 환자 끝나고 개별적으로 식사하러 가세요 라는 뜻입니다. 지금 오천육백 보? 아직 많이 안 걸었습니다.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오후에 기대해 보시죠.
보라매에서 환자 이송한 지는 이제 일 년 좀 지났고요. 다른 병원에서 환자 이송하고 그 병원 관련된 업무를 하였습니다. 몸은 힘들지만 어, 많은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적성에 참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루하루 매일 즐거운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지만 그래도 집에 퇴근하면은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장 즐거울 때는 어, 지나가다가도 환자분이나 보호자분이 어, 저 총각 잘한다 이런 말 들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고 보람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 저도 입사했을 때는 구십 킬로그램 정도의 몸무게를 나갔어요. 근데 지금 환자 이송하면서 이제 다이어트를 많이 해가지고 지금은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지금 유지하고 있고, 가장 힘든 순간은 역시나 환자분들이 가끔씩 욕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럴 때는 참 죄송스럽기도 하고 저희도 감정적으로 대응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일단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리고 자초지종 설명하고 있어서 육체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하는 거라 상관없는데 정신적인 건 한번 이렇게 막 열심히 하다가도 욕 한마디 딱 들으면 멍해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조금 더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기 위해 시간이 지연이 되는 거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가장 좋은 건 병원에 안 오시는 게 가장 좋고요. 오시게 돼도 하루 빨리 완치하시고 쾌차하셔서 빠르게 가정으로 돌아가시기를 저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정년까지 한 이십구 년 남았는데요. 정년 꽉꽉 채워가지고 만 육십 세에 퇴사하고 싶습니다. 저희 선배님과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길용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송일은 언제부터 시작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만 삼 년 됐고요. 이제 사 년 차 들어갑니다. 저는 딱 정말 체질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아, 아, 혹시 보람 있는 순간이 있으실까요?
예. 아, 보람이 있는 순간이라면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고맙다고 그 선생님 덕분에 편안하게 그 치료 잘 받고 간다고 그런 얘기 들었을 때가 가장 보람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이성장님 한 말씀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선을 다해서 환자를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통 밥 먹고 이제 한 시 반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 조금 지치고 네 시쯤 되면 시간이 참 많이 안 갑니다. <laughs> 환자분 한 분, 두 분 이송하다 보면은 퇴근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검사 끝나신 분들 이제 다 병실로 모셔다 드려야 되는 거니까 네, 이제 많이 움직일 겁니다.
이때가 제일 설레는 발걸음이죠. 누구나 다 집에 갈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하루 종일 몇 보나 걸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 만 사천삼백십이 걸음 걸었습니다. 이게 하루 종일 걸은 게 아니고요. 아홉 시부터 이송할 때부터 지금까지 걸은 횟수인데 이만 보는 못 채웠는데 그래도 많이 걸은 것 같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볼게요. 자, 오늘 일과가 끝났습니다. 집으로 가보시죠. 제가 병원 다른 업무를 하다가 보니 환자 이송이라는 업무에 대해서 많은 흥미를 느꼈습니다. 오늘도 힘들었지만 환자분들을 이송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뿌듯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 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내일도 환자분들을 안전하게 이송하겠습니다. 화이팅!